춘식이 목욕하자. 샤워실이래. <laughs> 춘식이가 쳐다본다고 문 닫고 <laughs> 들어가서 쉬는데. 찹튜브. 오늘 게임은 햄스터 플레이그라운드라고 하는 게임입니다. 무료 게임이고요. 무료 게임 치고는 퀄리티가 좀 괜찮길래 한번 가져와 봤어요. 햄스터를 선택한 다음 장치를 선택하여 사용하도록 지시하십시오. 또한 햄스터를 훈련시켜 더욱 강력하고 민첩하며 똑똑하고 투지 넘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 미니게임들이 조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요구가 충족된 햄스터는 더 오래 일할 수 있고 돌보지 않으면은 많이 힘들어한다고 합니다. 으아, 귀여워! 어머, 어머 귀여워. 얘 귀여운 것 같아. 얘나 얘. 얘 귀엽다. 아, 누구 입양하지? 아, 얘 뭔가 얼굴 귀여운 것 같아. 얘 하자. 잉, 귀여워! 아이고, 애기! 나와봐봐. 아이고, 아이고! 아! 너의 이름은, 뭘로 하지? 너의 이름은 춘식이요. 춘식이! 아이고, 이뻐라! 춘식아. 춘식이 뭐 할까? 춘식이 민첩성 어때? 춘식이 민첩해? 자, 간식 있네, 간식, 간식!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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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! 아이고, 맛있어! 너 참 대단한 햄스터구나. 먹이 주기, 물 주기. 춘식이 밥 먹자. 춘식이 밥 어딨어? 밥 여기 있다. 춘식아! 우리 춘식이 느려요. 춘식이 물! 춘식이 밥! 어머, 어머 세상에. 이야, 춘식아! 이 자식, 너 아주 대단한 춘식이구만. 오. 춘식이! 어머나, 귀여워, 어떡해. 아, 귀여워, 어떡해. 아, 귀여워. 춘식이 왕관. 몰라, 돈 어디다 쓸지. 일단 춘식이 왕관 껴. 하하하, 귀여워. 위생, 목욕시키기. 춘식이 목욕하자. 샤워실이래. <laughs> 춘식이가 쳐다본다고 문 닫고 <laughs> 들어가서 쉬는데 왜 춘식이냐고? 귀엽잖아. 초급. 어머, 넌 뭐니? 자, 집중. 아! 좋아, 좋아. 지름길이야. 핫!
비켜, 비켜. 그렇지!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! 야, 쟤가 너무 압도적으로 빠른데? 딴 거 해. 스케이트보드. 춘식아, 가자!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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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등! 이게 맞지, 이게 맞지. 다음 레이스! 삐뽀 삐뽀 빠빠빠빠빠 삐뽀 삐뽀 빠빠빠빠빠. 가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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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게임 스트리머의 면도래! 보여줘! 나이스. 나 잘하는데? 이번 애들은 그냥 속상해. <laughs> 아이, 춘식이. 춘식아, 너 투지 훈련해야 돼. 햄스터 투지 훈련은 어떻게 해야 돼? 이야, 너 정말 대단한 햄스터구나. 잠깐만, 춘식이 친구도 데려오자. 얘 뭔가 귀여운 것 같아. 우리 집으로 가자. 너 이름은? 성질머리를 보아하니 너의 이름은 쿠마다. 철수? 근데 얘 뭔가 속눈썹이 되게 길지 않아? 얘 암컷인가 봐. 얘 여자 이름으로 짓죠? 아, 딱 이렇다 하면 딱 꽂히는 게 없는데? 아니야, 넌 그냥 쿠마로 가자. 뭐야, 쿠마로 안 돼? 세 글자 해야 되나 봐. 자옥이 좋다. 자옥이 좋다. 자옥아! 너도 이제 훈련하러 가야지. 가서 일단 능지부터 테스트하고 와. 춘식이는 힘 훈련 받고, 이제 춘식이 한 번 더 레이스 나가자. CPU랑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먹기 대회. 저 끝에 있는 애 왜 이렇게 빠르냐? 아니, 뭐 햄스터들이 이렇게 트름을 해. <laughs> 아니, 얘 왜 이렇게 빨라? 나 한 번도 안 틀렸는데. 다시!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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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! 3개짜리! 따따따따. 침착하게, 그렇지!
이겼다! 그죠? 바로 이겨버렸죠? 아무것도 못하죠? 덤벼. 이 게임 유저 있음? <laughs> 이 게임 동접자 한 명인 것 같은데? 뭐야, 갑자기 된다. 와, 왜 이렇게 많아? 이 자식들 진심 모드로 하지 말아라! 이 자식들! 좋아, 좋아. 저 옆에 갑자기 갈아먹는데요? 아니, 너 낮았잖아, 분명히! 아니, 왜 갈아먹어, 갑자기? 아니, 이거 맞음? 중급 맛만 볼까? 스케이트보드로? 스케이트보드는 우리가 계속 이겼었으니까. 좋아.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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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연속 4번까지는 안 되겠다. 우승! 고급까지만 해보자. 햄스터 디테일 너무 귀여워. 안 돼! 진다! 어이씨, 고급은 빡센데? 고급은 진짜 다 맞춰야 되나 본데? <laughs> 아, 여기서 이겼으면 됐겠다. 까비. 귀여웠다. 이건 요 정도 맛만 보죠. 나머지는 이제 한모인 것 같아가지고 짤막한 무료 게임이었습니다.